이거야, 이 느낌이야. 와, 완전 가성비 좋게 즐기기 괜찮네요. 안 먹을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자, 여러분, 오늘은요, 짜잔! 사실 저번 영상에서 스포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 마켓컬리 영상을 끝까지 보셨던 분들은 이미 알고 계셨을 겁니다. 제가 이마트 피코크의 디저트들을 가지고 올 것이라는 것을요. 알고 있었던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당신은 최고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그래서 이마트 피코크의 디저트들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손 가는 대로 집어 와봤어요. 요거 태극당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나온 버터케이크, 미니 크림퍼프 슈도 있고 에그타르트도 있고요, 레몬타르트, 티라미슈 이런 거는 꼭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 초코 머핀이랑 판나코타까지, 그리고 마카롱도 여기 있습니다. 화면에 다 담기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뜯어서 실물 보면서 한번 먹어볼까요? 과연 먹어볼 만한 가치가 있을지? 자, 그러면 먹어볼까요? 아메리카노부터요. 좋다. 자, 그러면 지금 시선 강탈하고 있는 케이크가 하나 있죠? 태극당 버터 케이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옛날 케이크 맛. 와, 완전 그 맛이야. 이 갈라지는 느낌도요, 되게 퍼석퍼석 갈라지거든요. 아, 이 퍼석퍼석 뭉탱뭉탱 뭉텅뭉텅 그 갈라지는 느낌이 느껴져야 되는데, 아휴, 주워. 이렇게 주워지는 케이크. 이거야, 이 느낌이야. 와, 완전 미취학 아동 때쯤 먹어봤던 그 맛이야. 그래, 나 그때 이런 거 먹어봤던 것 같아. 완전 미끄덩미끄덩거리고 크림 완전 단단하고요. 옛날 빵에서 느껴지는 그 크림 맛 있죠. 약간 상큼한 그런 느낌 나는 그 크림 맛. 거기다 시트도 뻣뻣해요. 이렇게 호두. 옛날 케이크는 호두가 들어가 있었구나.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차갑게 먹는 게 맛있겠다. 녹으면 너무 느끼할 것 같아요. 버터크림이 단단한, 이거 보세요. 아직 덜 녹았는데도 느끼하거든요. 크림 이거 못 먹겠거든요. 이런 건 또 초콜릿이 맛이지. 버터크림 딸려 나오는 거 봐요, 이거. 젤리. 앵두 젤리.
찐득찐득하게. 젤리 말고 제리. 인공 체리향 제리. 확실히 맛은 진짜 없다. <laughs> 진짜 냉정하게 말하자면 진짜 맛없어요. 요즘에는 케이크가 맛있는 게 너무 많이 나오고 여러분, 버터케이크를 사도 꽤나 맛있거든요. 이렇게 미끌거리지 않거든요. 근데 시간이 멈춘 케이크라서 맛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기분은 되게 좋아지고요. 인생이 정말 재미없고 심심할 때, 그럴 때 먹으면은 웃음 날 것 같은. 그러니까 맛이 없는데 그렇게 막 까거나 욕하고 싶지 않은 맛이에요. 지켜주고 싶은 맛? 근데 맛없어요. 자, 그러면은 마카롱 빨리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요렇게 5가지 맛이 있는데 요거 아마 옛날에 진짜 우리 옛날에 가성비 마카롱 특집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 그때 한번 먹어봤던 것 같은데 부서지고 쪼개지고 난리 났지만 요거 먹어볼게요. 아몬드 맛이 되게 많이 나고 그렇게 막 꾸덕하게 쫀득하진 않지만 이 안에 있는 필링 자체가 가나슈처럼 쫀득해요. 이 꼬끄가 부서지고 그래도 용서가 되는 느낌? 되게 진한 아몬드, 화이트 초콜릿, 바닐라 그런 맛? 하나만 더. 쫄깃하다. 피스타치오? 요것은 쫀득하네요. 겉에 껍질도 딱딱하거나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포스라지면서 속은 쫀득쫀득하고. 가성비 좋게 즐기기 괜찮네요. 가성비 맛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쫄깃하고 부드럽고 필링 맛도 괜찮고요. 정말 괜찮은 맛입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미니 크림 퍼프 요거 먹어볼게요. 요게 진짜 미니 퍼프더라고요. 홈런볼 2배 사이즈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요게 홈런볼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크림 가득 차 있어. 싫어.
좋은데요? 맛있는데요? 슈 맛도 진하고 그냥 베이비 슈. 베이비 슈에다가 안에는 그냥 우유 버터크림. 살짝 입안에 남는 잔상이 미끌하기 때문에 우유 버터크림 같은 게 차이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 없이 집어먹기가 되게 괜찮아요. 이 위에다가 이제 여러분 초코 시럽을 쫙 뿌려. 쫙 뿌려가지고 그대로 먹으면 또 초코에 약간 우유 맛에 초코 우유 맛 슈 이런 게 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에그타르트가 아까부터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에그타르트 에어프라이어에 해동하지 않고 바로 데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 두 개를 색깔이 좀 진하죠? 두 개는 구워왔습니다. 페스츄리 겹 타르트거든요. 짠. 응? 이게 뭐지? 오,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씹고 싶지가 않아. 냄새는 좋은데. 이렇게 냄새만 맡으면 좋은데 먹어보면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아졌어. 에그타르트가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내가. 계피 맛이 나요. 아까 태극당 케이크한테 맛없다고 한 거 미안하다. 얘는 그래도 웃음이라도 나지. 너는 웃음이 안 나. 에그 맛이 안 나요. <laughs> 자연스럽게 내려놓기. 비밀. 쉿, 쉿. 계피 맛이 엄청 진하게 나거든요. 근데 또 타르트지. 페스츄리는 질겨요. 뻣뻣해요. 계피 타르트가 먹고 싶다. 나 계피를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은 드셔도 돼요. 근데 안 먹을래. <laughs> 그러면 레몬 타르트를 먹어볼게요. 레몬 타르트는 괜찮겠지? 에그 타르트는 엄청 물컹물컹해가지고 다 부서졌거든요. 쿠키 타르트지의 레몬 필링이에요. 나 왜 이렇게 수저를 작은 걸 들고 와서 <laughs> 이렇게 퍼먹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되게 새콤하고 괜찮아요. 좀 냉동식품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해동되면서 눅지는 거. 눅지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되게 눅눅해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촉촉하다고 생각하고 먹으면 맛있어요. 또 레몬 향이 진하긴 진한데 막 인공적으로 진하기 그 직전까지만 딱 진해가지고 레몬 디저트를 저처럼 좋아하신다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해서 먹어봤는데 맛있네? 이 새콤한 레몬 맛을 이 슈가 싹 녹여주면서 딱 좋게 넘어가네? 부드럽고 폭신한 게 맛있다. 요렇게 같이 사 드셔보세요. 쌈 싸서 드세요. 레몬타르트 추천 추천. 좋습니다. 맛있어요. 티라미슈. 여러분 티라미슈 먹어볼게요. 티라미슈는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있을까? 되게 커요. 양 되게 많아. 보이시나요? 요렇게 3층짜리. 커피 맛이 약간 에러인 것 같아요. 커피 맛이 애매하거든요. 내린 지 오래된 커피. 오래된 원두로 내린 커피 뭔지 아시죠? 갓 내린 원두, 갓 볶은 원두는 정말 향긋한 커피 맛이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한 두세 달 정도 묵혀놓은 원두를 가지고 커피를 내린 거야. 근데 그걸로 티라미슈를 만들었어. 그러니까 약간 그 묵은 향, 묵은 커피 향 같은 게 나는 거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게 좀 저한테는 그렇게 막 맞질 않는 것 같아요. 맛없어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약간 응? 그러면 컵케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컵케이크 당근이랑 레드벨벳이랑 초코 이렇게 있었는데 초코로 한번 사봤습니다. 초코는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았기 때문에. 봐봐요. 엄청 촉촉한 느낌이고 크림도 엄청 두껍게 올라가 있잖아요. 엄청 달고 엄청 달고 맛있다. 머핀이 엄청 촉촉하고 이 위에는 꾸덕한 가나슈.
와, 진짜 달다. 근데 맛있어. 이 정도면 사 먹지. 이 정도면은 냉동실에 쟁여뒀다가 먹을만 하죠. 너무 달다 싶으면은 살짝 요 가나슈를 덜어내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머핀만 먹으면 그렇게 달진 않아요. 이 위에 있는 가나슈가 엄청 단 거지. 이 머핀 시리즈는 먹어볼만 해요. 괜찮습니다. 맛있는 걸 먹었더니 또 이제 기분이 좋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지을 차례인데요. 이번에는 판나코타예요. 판나코타. 푸딩 같은 느낌 아시죠? 판나코타. 이렇게 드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만화 푸딩, 만화에서 나오는 그 푸딩 아시죠? 이거. 이거는 이렇게. 좀 단단하네요. 춤추진 않네. 이렇게, 이렇게. 이럴 거야. 이거 조금 단단하게 굳힌 우유 푸딩인데 이게 냉장고 냄새를 입혔어요. 푸딩 맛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달콤한 우유 푸딩에 캐러멜 시럽 끼얹은 그런 푸딩 맛인데 이 누가 먹어도 냉동식품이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맛이랄까? 냉동실 냄새가 확 나요. 맛있을 수 있었는데. 잘 먹어봤습니다, 오늘도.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편의점이나 요런 뭔가 대기업에서 나온 거 요런 거는 보다 더 솔직하게 숨김없이 좀 리뷰를 하는 편이라 가지고 오늘도 그렇게 리뷰를 해봤고요. 피코크의 악감정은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오늘 먹어본 느낌은 피코크는 디저트보다는 식품류 있죠. 다른 식품류. 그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메뉴는 진짜 다 맛있었거든요. 근데 디저트 메뉴는 조금 약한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냉동식품이라는 느낌이 좀 팍팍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수 있는 메뉴는 마카롱, 그리고 요 미니 크림 퍼프, 그리고 레몬타르트, 초코머핀 정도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너무 피코크 이마트한테 미안하네요. 이랬는데 나중에 광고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래도 들어오면 좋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요렇게 <laughs> 리뷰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또 열심히 사와서 먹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